네, 안녕하십니까. H AQUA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 AQUA 회원 여러분, 특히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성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그 질병치료 이후에 환수에 대해서 자꾸 이제 연락드리는데, 겨울철 되니까 이거 환수 제가 강조를 하고 강조를 하는데도 아직 조금 이해가 덜 되신 분들이 있다 그러길래 한 번 더 집어드릴까 합니다. 저는 지금 아시다시피 여기 구피연구소에서는 그 구피를 연구하기 위해서 물어항이라는 걸 따로 두고 있습니다. 물어항. 예를 들어 갖고 어떤 그 전문 매니아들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전체 환수 시스템이 아니라 어항마다, 각 어항마다, 어항마다, 이런 어항들마다 전체적으로 물이 다 돌게끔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프로페셔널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양어장 같은 경우도. 그거 상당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뭐 균을 죽인다 어쩐다 그러시는데, 여러분 요즘 그 어린이들 아토피라고 그러죠. 아토피 왜 생겼을까요? 저, 제가 나이가 있어서 지금보다도 저 어렸을 때는 아포, 아토피라는 병 자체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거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건강하게 탈락을 시켜가면서 이제 키워야 되는데, 여러분들 매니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 물을 한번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 아닙니까? 자, 이거 좀 받아져 있죠. 요거 지금 받은 겁니다. 요거는 조금 서리가 덜 껴 있죠. 요거는 방금 전에 받은 거. 요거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물 아직 안 나오고 있죠. 물 안 나오고 있습니다. 물 틀어 보겠습니다. 제가. 자, 수도꼭지 트는 거 보여드릴게요. 수도물 안 쓰시죠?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수도꼭지. 수도꼭지입니다. 자, 틀었죠? 소리 나죠? 요 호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호수 따라갑니다. 자, 요것도 숨겼다 그러겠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맞죠? 자, 확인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수돗물 안 쓰시죠? 아, 수돗물 쓴다고 몇 번 얘기했어요. 수돗물 안 쓰고 제가 무슨, 무슨 수로 그 물을 어떻게 합니까? 수돗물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밖에, 아니, 양동이를 그 갖다 놓고 여기다가 어항 옆에다 놔두면 되지 않느냐? 됩니다. 여름에는. 근데 겨울에 여기 히터가 들어갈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 물하고 실내 온도의 물이 데펴지는 거하고 이 안에 물의 온도가 다르겠죠? 너 부르는 거 아니야? 쳐다보지 마. 그러면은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기에다가도 히터를 어느 정도 세팅을 해놔야 돼. 그래서 될 문제는 아니다. 여기 온도계가 있어야 된다. 히터 말고 온도계. 그 온도계가 정상이든 비정상이든 믿어라. 그 온도계를 빼서 넣어봐야 돼. 넣어봐서, 넣어봐서 온도가 같을 때 한 이 물을 갖다 부으면 되는 겁니다. 요 물을 이렇게 갖다가, 그 저번에 커피포트를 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는데, 커피포트 없이 냄비는 있겠지 설마. 아니 냄비. 이래서 없다 그러시려고? 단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다 라면 끓여 드시고 세제로 닦고 그러면 위험합니다. 전용 냄비 필요합니다. 다 뭐 이렇게 싼데 가면은 뭐 이제 이천 원 뭐 삼천 원 그렇게 됩니다. 지금 물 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요, 실시간으로. 자, 물 받고 있죠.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자, 물이 질질질질 흘러내리죠. 그쵸? 요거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물도 질질질질. 자, 높아갖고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저렇게 무, 어항에 물을 받아 놓으면 내일 정도 되면 전체 실내 온도로 해서 온도를 맞춘다. 근데 겨울이니까 지금 들어오는 물이 너무 차갑죠. 이십사 시간 안 돼요. 여러분, 전체 온도를 여러분 실내에서 우리 집은 따뜻하니까 그렇게 하겠다. 이십사 시간 갖고 안 됩니다. 삼십육 시간. 결정적인 거. 우리 속담에 물이 고이면 썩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콩돌을 넣어준다. 콩돌을. 자, 콩돌을 넣어주시고, 여과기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 여기 양동이에 받았을 때 얘기입니다. 실내 온도로 여러분들이 저처럼 하실 경우 가장 좋은 거 커피포트 살짝 한 일, 이 분 데우면 수돗물 받아갖고 여기다가 받아갖고 수돗물 여기다 받아갖고 차사사사 저번에 보여드렸죠? 그렇게 하시면 금방 마칩니다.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일주일에 한번 환수하시라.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나 집어드릴게요. 역저면 제가 하도 요즘 얘니까 인기가 급상승입니다. 요거 요게 오 와트짜리인데 이렇게 이렇게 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옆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쵸? 여기다 끼시는 분이 있어요. 중간에다. 그러니까 안 됩니다. 여기서 물이 나오죠. 공기방울이 여기서. 여기서 물이 나옵니다. 그럼 이게 돌, 돌게 순환되는, 돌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있으면 안 되겠죠. 그쵸? 꼭 옆에다 달아라. 요거는 직사각형 되는데 여기다 달고 싶으면 여기다 다는 거예요. 정사각형으로 어항 스타일에 맞춰갖고. 자, 그럼 꼽아, 꼽아 보겠습니다. 자, 꼽았죠?
이렇게 꼽으면 안 된다. 자, 어떻게? 요렇게 바깥으로 나가게. 그래야지 흑사 같은 게 안 들어오죠. 흑사도 안 들어오고. 여기 다 됐죠? 여기 하나 빠져 있죠? 이거 꼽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게 뭐 있어. 이렇게 끝. 아시겠죠? 또 질문하지 마세요. 아유, 힘들어 죽겠습니다. 역저면여과기 너무 좋죠. 아주 그냥 뭐 난리가 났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겨울철 환수만 잘해줘도 겨울 무사히 난다. 중요한 게 뭐다? 수조 속의 온도와 똑같은 온도를 넣어줘라. 똑같은 온도를 넣어줘라. 아무 문제 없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좀 해주시고요. 알림 하면 더 좋죠. 계속 제가 할 때마다 실시간을 볼 수가 있죠. 저거 네이버 카페 H 아쿠아스로 회원가입 하시면 이벤트 되게 좋아합니다. 제가 <laughs> 이벤트 하면 여러분들한테 선물도 있고 또 갑자기 이제 싸게 생물을 분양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합니다. 네이버 카페 꼭 좀 가입하시고요. 좀 자세한 질문들은 저녁 열 시에 아프리카 라이브 생방송이 있습니다. 저녁 열 시에. 그때 그 로그인 꼭 하셔야 되고 와서 팬가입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 그렇게 하셔갖고 저하고 속, 그 여러 가지 재미있는 그 깊이 있는 얘기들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성원해 주셔서 너무 정말 정말 가슴 깊이 여러분 회원님들한테 가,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 아쿠아 하늘물방이었습니다.